에스더 4장 1절에서 17절 말씀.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대궐문 앞까지 이르렀으니 굵은 베옷을 입은 자는 대궐문에 들어가지 못함이라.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에 이르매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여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에스더의 시녀와 내시가 나와 전하니 왕후가 매우 근심하여 입을 의복을 모르드개에게 보내어 그 굵은 베옷을 벗기고자 하나 모르드개가 받지 아니하는지라. 에스더가 왕의 어명으로 자기에게 가까이 있는 내시 하닥을 불러 명령하여 모르드개에게 가서 이것이 무슨 일이며 무엇 때문인가 알아보라 하매 하닥이 대궐 문 앞 성중 광장에 있는 모르드개에게 이르니 모르드개가 자기의 당한 모든 일과 하만이 유다인을 멸하려고 왕의 금고에 바치기로 한 은의 정확한 액수를 하닥에게 말하고 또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수산궁에서 내린 조서 초본을 하닥에게 주어 에스더에게 보여 알게 하고 또 그에게 부탁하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 앞에서 자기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하니 하닥이 돌아와 모르드개의 말을 에스더에게 알리매 에스더가 하닥에게 이르되 너는 모르드개에게 전하기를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가지 못한 지가 이미 30일이라 하라 하니라. 그가 에스더의 말을 모르드개에게 전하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기도케 하시고 또 기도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기도의 응답과 기도의 뜻을 보여주시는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놀라운 기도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에게 기도를 주시고 또 그 기도를 통해서 주의 뜻을 알려주실 뿐만 아니라 응답 또한 허락하여 주시는 기도의 주인, 또 응답의 주인 되시는 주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무조건 기도입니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기도에 대한 말씀입니다. 기도에 대한 말씀을 나누기 전에 한 가지 질문으로 오늘 말씀을 좀 시작해 보고 싶습니다. 질문이 이렇습니다. 우리가 무엇인가 행하지 않아도, 우리가 아무 일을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주권적으로 행하실 수 있음을 믿으시는지요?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능력, 스스로 모든 것을 결정하시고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원하시는 것을 얼마든지 하나님 스스로 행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성경에서 그 주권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하늘에 있는 참새 한 마리가 땅에 떨어질 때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되지 않는다라고 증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말씀에서 이와 반대되는 것처럼 느껴지는 강조하는 또 한 가지가 하나 있습니다. 감옥에 갇혀 있는 베드로, 갇힌 자를 위하여 온 교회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풀어주시겠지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기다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억울함을 위해 재판관을 찾아간 과부의 이야기도 있고, 비가 오지 않으니까 비 오게 해달라고 7번씩이나 간절히 기도한 사건도 나옵니다. 그리고 성경에는 병이 들었을 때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아버지의 주권으로 그냥 낫게 해주시던지 아니든지 그냥 믿습니다 라고 한 것이 아니라 간절히 고쳐달라고 무릎 꿇고 기도한 이후에 그 생명이 연장되는 회복의 사건도 나옵니다. 감옥에 갇힌 사건, 또 억울한 일을 당한 사건, 또 비가 오지 않는 건데 비가 오게 했던 사건, 병든 사건, 다 하나님 허락 없이는 일어나지 않음을 우리 믿는데, 그러나 성경의 사람들은 내 사건에, 내 인생에, 내 가정이 어떤 문제가 왔을 때마다 아버지께서 알아서 해주시겠지, 해결해 주시겠지 라고 그냥 기다렸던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 간절히 구하고 기도하는 모습들이 성경에서 계속 증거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 본문 속에는 엄청난 일이 벌어집니다. 하만이라는 사람이 유대인 모두를 학살하려고 합니다. 이미 조서가 반포되었고 그런 위기 속에서 에스더와 모르드개 그리고 유대인들이 선택한 한 가지가 바로 기도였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왜 기도해야 되는지, 또 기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함께 묵상하고 가장 어려운 그때 그때 무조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영적 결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조건 기도입니다. 먼저 조금 길긴 하지만 오늘 본문 중에 우리 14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을 함께 좀 읽어보지요. 14절부터 16절입니다. 이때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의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아멘. 앞에서 말씀 나눈 것처럼 당장 얼마 후면 포로로 끌려온 모든 유다 백성들이 죽을 수 있는 아주 위급한 비상 상황입니다. 그래서 모르드개가 왕비가 된 에스더에게 가서 말하지요. 너가 왕비가 된 것이 이때를 위한 것이 아니겠느냐. 너가 가만히 있으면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다. 무엇이든지 해보아라. 우리 삶에도 사실 이런 절박하고 급한 문제가 생길 때가 있습니다. 또 우리 삶에도 감당하기 어려운, 힘들고 어려운 답답한 문제가 생길 때가 있고 억울하고 무거운 문제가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가서 너가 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뭐라도 해보라고 말한 것처럼 억울하고 답답해서 누군가에게든지 도움을 구하고 하소연하고 싶을 때가 있지요. 그리고 모르드개는 이런 고통스럽고 힘든 때를 14절 말씀에서 딱 이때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이 절박하고 급한 이때를 에스더는 방금 읽었던 16절 말씀에서는 모르드개로부터 소식을 들은 에스더는 두렵고 힘들고 죽을 수 있는 이때를 그냥 고통스럽고 절망스러운 때로 그냥 두지 않고, 그렇게 반응하지 않고 죽으면 죽으리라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이때로 바꾸어 버립니다. 곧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무조건 기도하는 때로 바꾸어 버립니다.
오늘 말씀에 나누고 싶은 이 핵심 한 가지가 어쩌면 모두 다 너무 잘 알고 있는 답, 위기와 절망과 비상의 때 언제 그 모든 문제가 하나님의 역사로 바뀔 수 있을까? 그 모든 때를 기도의 때로 바꿀 때, 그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로 들어갈 때 그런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분명 지금은 두려운 때입니다. 겁나고 염려가 가득한 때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도망가야 하는 때이고 숨어야 하는 때입니다. 그런데 에스더는 이때를 기도의 때로 바꾸었습니다. 성경에서 기도를 통해 위기의 비상의 때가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놀라운 때로 바뀐 사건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한나가 아이가 없을 때 한나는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처럼 다른 여자를 통해 아이를 낳은 때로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때를 성전으로 올라가 기도하는 때로 바꾸었습니다. 히스기야가 병이 들었을 때 그는 탁월한 의사를 찾는 때로 하지 않고 성전의 벽에 기대어서 얼굴을 마주하고 기도하는 때로 바꾸었습니다. 베드로가 감옥에 갇혔을 때 초대교회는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온갖 인맥과 능력을 동원해서 베드로를 구하는 때로 만들지 않고 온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하는 때로 만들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때 곧 앞뒤가 다 막히고 아무것도 도와줄 사람 할 수 없는 것이 느껴지는 그때는 우리 삶에도 분명히 있습니다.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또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지금 당하고 있는 이런 이때가 얼마나 우리 삶에 많이 있습니까? 또 한나와 히스기야와 초대교회가 경험하는 그런 때가 우리 삶에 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그런 때를 어떤 때로 만들고 그런 때를 어떤 때로 우리가 이끌고 나아갔는지요. 우리는 이런 때를 상황과 환경과 사람에 반응하는 때가 아니라 기도로 반응하는 때로 바꾸셔야 합니다. 그래서 힘들면 기도하고, 아프면 기도하고, 억울하면 기도하고, 화나면 기도하고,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무조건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왜 기도가 우리 삶에 하나님의 일하심의 통로가 되는 걸까요? 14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14절 말씀을 보면 기도하면 놓임과 구원을 얻는다고 합니다. 기도하면 놓임과 구원을 얻는다고 하는 것은 기도하기 전에는 그 무엇에 꽉 묶여 있었다는 말이 되는 거지요.
그럼 지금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묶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만이겠습니까? 만약 하만이 이들을 꽉 묶고 붙잡고 있다면 이들은 기도할 것이 아니라 하만과 맞서서 싸우면 되는데, 이들은 하만과 맞서서 싸우지 않고 오히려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이들을 묶으려고 하는 존재는, 이들이 자유함을 누리지 못하도록 꽉 묶고 있는 존재는 하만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이기 때문입니다. 시편 119편 10절에는 사단이 올무를 놓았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곧 우리가 무조건 기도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그 상황, 그 자리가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 사단의 올무를 넘어 하나님의 역사하심, 일하심으로 가기 위한 것입니다. 왜 사단이 올무를 칠까요? 우리 하나님의 역사가 바로 그 뒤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왜 우리가 기도해야 될까요? 그것이 바로 영적 사건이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함으로 사단의 올무를 넘어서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나아가는 사건이 저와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하며 선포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기도에 대한 태도도 나오는데, 사실 기도는 굉장히 태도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들으시는 대상이 있기 때문이지요. 하만의 이야기를 듣자마자 에스더는 내가 금식하여 기도하겠다, 그리고 나뿐만 아니라 모든 유대인들도 함께 금식 기도해 달라라고 요구합니다. 모르드개와 에스더 그리고 유대인들이 얼마나 절망했을지 우리는 상상도 못할 겁니다. 이제 조금 후면 다 죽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최악의 상황이고 절박 그 자체입니다. 그런데 이때 기도하는 우리의 자세가 있는데 바로 그것은 간절함입니다. 생명을 거는 간절함입니다. 우리는 그 어떤 문제로 어떤 상황으로 기도하기도 합니다. 기도를 가지고 며칠을 기도하고 기도를 가지고 몇 달을 기도하는데, 만약 그렇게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기도에 응답이 없다면 우리의 반응은 보통 때로는 그 기도를 어느 순간부터 잃어버리기도 하고, 때로는 그 기도의 뜻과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아니한가 하고 포기하기도 하고, 때로는 응답하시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나 기도할 만큼 했어, 기도할 만큼 했는데 문제 해결되지 않았고, 기도할 만큼 했는데 상황이 그대로여서 기도할 만큼 기도했는데 변화된 거 아무것도 없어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해야 되는 건 기도할 만큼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할 수 없을 만큼 기도하는 겁니다.
더 이상 기도할 수 없을 만큼 문제를 놓고 기도하고, 더 이상 기도할 수 없을 만큼 상황을 놓고 기도하고, 더 이상 기도할 수 없을 만큼 변화를 놓고 기도해야 하고, 더 이상 기도할 수 없을 만큼, 목소리가 나오지 않을 만큼, 힘이 없을 만큼 우리의 간절한 그 무엇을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기도는 벤딩머신에 동전 하나 넣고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이거 밖에는, 이 길 외에는 아무것도 없음을 알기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가 더 이상 소용없다고 느낄 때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기도의 무력함을, 기도 가운데 지침을, 기도 가운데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생각할 때 그런 결정적인 순간에 해야 되는 것은 또 기도 외에는 아무것도 없고 기도 외에는 아무런 다른 선택도 없는 겁니다. 더 깊은 기도로 나아가야 할 것을 결정하는 자리라는 거지요. 열왕기상 18장에는 이스라엘에 3년 반 동안이나 비가 오지 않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때 엘리야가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는 무릎 사이에 머리를 넣고 기도했다고 나옵니다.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는지, 얼마나 목 놓아 기도했는지. 예수님은 마지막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실 때 어떻게 기도하셨습니까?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기도하셨다고 합니다. 이 현상을 혈한증이라고 하는데, 극도의 정신적인 스트레스로 인해서 땀샘에 있었던 모세혈관이 터져서 땀과 피가 섞여 나오는 상황입니다. 이 기도는 생명을 걸고 하는 기도, 결사의 기도인 겁니다. 할 수 있을 만큼이 아닌 할 수 없을 만큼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이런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에스더같이, 모세같이, 엘리야와 같이, 예수님과 같이 그렇게 기도하는 중에 기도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중에 더 기도로, 입의 기도가 아닌 영의 기도로, 마음의 기도가 아닌 영혼의 기도로 더 깊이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에 이런 깊은 간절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아시겠지만 저희는 내일 저녁도 모여 기도합니다. 기도하실 때 기도 이전에 나와 그 간절함으로 주께 부르짖으십시오. 그래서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이렇게 좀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기도의 영을 부어 주옵소서. 그래서 기도함을 통해 우리를 묶고 있는 사단의 올무가 완전히 풀리게 하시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지요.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기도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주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경험되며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사건이 우리 가운데 성취되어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함을 통하여 주의 은혜를 보게 하시고, 하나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사건이 우리 가운데 온전히 경험되며 온전히 고백되며 온전히 나타낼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그대로 경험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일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우리 가운데 경험케 하시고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 가운데 증거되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주의 놀라운 기름 부으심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고 듣고 경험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그때 다른 것을 선택하고 다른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기도를 선택하며 기도로 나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고, 기도 앞에 엎드려 기도의 응답을 보고 기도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믿음의 동지 여러분, 기도밖에 없습니다. 무조건 무조건 우리는 기도하는 겁니다. 제가 말씀 중간에 잠깐 날짜를 착각해서 잘못 광고를 드렸는데요. 내일 기도회가 있는 것이 아니라 다음 주 금요일 날 기도회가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잠깐 착오를 일으켰습니다. 우리 함께 시간 선포하고 각자의 기도 자리로 들어갔죠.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